홀하 홀릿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브롤스타즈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버그들을 수정하는 점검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수정되었는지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볼 건데요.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슈퍼셀이 공식 트위터에 올린 점검 패치 내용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게일과 쉐이드의 하이퍼차지 충전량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었다고 해서 수정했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나니의 궁극기 투사체 속도가 시간이 갈수록 빨라지지 않고 계속 느린 상태로만 날아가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도 고쳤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제 카제로 보여드렸던 돌진 능력을 가진 가젯들의 문제가 있었죠? 벽 너머로 돌진 가젯을 사용하면 해당 위치까지 꼭 이동하는 버그가 있었는데 이것도 딱 수정이 됐네요. 자, 그리고 특정 brawler로 게임 승리하기 라는 레코드 미션들이 추가 모드가 적용된 게임들에서 진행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어서 이런 것들도 수정했다고 하니까 이제는 레코드 퀘스트가 제대로 쌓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했던 게 이 키트였죠. 키트가 궁 쓰고 바로 서브웨이 슈퍼 능력 쓰면은 궁극기 모션 캔슬되면서 이동 및 공격을 할 수 있는 버그, 이것도 드디어 수정했습니다. 야, 이것 때문에 솔직히 게임 접고 싶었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 드디어 고쳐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전에서 한번 써볼까? 솔직히 다른 것보다도 이 키트 버그가 제일 문제였는데 이제 궁 쓰고 서브웨이 슈퍼 써도 아, 안 써지네. 보니까 정상적으로 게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명히 서브웨이 슈퍼 모드가 적용되어 있는데 막상 게임 들어가면은 서브웨이 슈퍼를 사용할 수 없었던 판이 생기는 문제, 요것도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럼 반대로 서브웨이 슈퍼 모드가 안 달려 있어서 들어갔는데 서브웨이 슈퍼 모드가 사용 가능한 그런 경우도 수정을 했겠죠. 그것까지 같이 안 했으면 진짜 바보야, 바보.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다. 이제는 조금 편안하게 브롤스타즈 즐기시면 될 것 같다 라는 소식 전달드리고요. 점검 패치 보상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가지 무료 선물을 지금 상점에서 나눠줍니다. 일단 레일 열 개랑 붐박스 하나를 무료로 주는데 점검 선물인지 버그가 너무 판을 쳐서 사과의 의미가 담긴 선물인지 모르겠지만 짜다. 심지어 나 같은 사람들이 뭐 나오지도 않아. 아이고, 본계정에 스킨 아무것도 없네. 뭐 안 나오네. 아무튼 무료 보상 상점에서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브롤토크의 무료 스킨 이벤트인 신규 발리 스킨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섬뜩한 교수 발리 스킨을 이렇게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이게 아직 지금 출시되기 전인데 제가 또 미리 전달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벤트 진행하면서 나눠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메일 주소 홀릿와이티 점 스낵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섬뜩한 교수 발리 스킨 이벤트 참여 라는 제목으로 메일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메일 내용에는 홀릿 채널 구독했다는 구독 인증샷 최신 버전으로 보내주시고요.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있죠? 여기에 에이치오엘아이티 입력해주시고 입력 완료했다는 인증샷까지 사진 두 장만 보내주시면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이벤트 당첨자는 제가 다음 주 목요일 구월 십팔일에 여섯 분을 추첨해서 홀릿 채널 커뮤니티에 당첨자 올려드리면서 보내주신 메일 답장으로 섬뜩한 교수 발리 스킨을 받을 수 있는 링크 하나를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브롤 아카데미 테마의 신규 스킨 어떤 이펙트를 갖고 있는지 오늘 리뷰까지 바로 같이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발리 오랜만에 플레이해보는데 스킨 끼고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일반 공격 이펙트는 요런 느낌. 오, 뭔가 마법이 담긴 책을 던지는 느낌이네. 책을 던지면서 웅덩이를 설치한 느낌이고 약간 윌로우 일반 공격 같은 느낌도 살짝 들긴 하는데 그래도 윌로우보다는 조금 더 고급진 느낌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잡아야겠다. 자, 이거 낚아먹자, 이거 낚아먹자. 자, 데미지. 그렇지, 데미지 충분하죠. 나이스. 잡았고요. 좋습니다. 이게 이 맵에서 투척수가 은근히 쓸만해서 발리로 또 이렇게 사이드 잡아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스프라우트 같은 애들이 훨씬 좋긴 하고 저격수 맵들이 훨씬 좋은 맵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자리만 잘 잡으면 투척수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궁극기 한번 써보자. 궁극기 그대로 발리답게 일반 공격과 똑같은 이펙트를 여러 개 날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좋다 좋다. 이러면 압박 쭉 올라가고 있고, 자, 이거 잠깐, 어, 야, 깜짝이야. 자넷 나한테 날아오는 건 줄 알았어 방금. 뭐야. <laughs> 야, 저거 맵에서 날아다니는 자넷이 나한테 달려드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첫판 마무리 좋습니다. 경쟁전에서 깔끔하게 승리. 사실 발리 스킨은 이런 식으로 궁극기랑 일반 공격이랑 이펙트가 거의 똑같기 때문에 약간 손해보는 느낌 같긴 해요 여러분들. 그롬도 마찬가지잖아요. 던지는 게 다 똑같기 때문에 뭔가 좀 이펙트 변화가 다른 스킨들에 비해서는 다채롭지는 않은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무료 스킨이니까 여러분들 이벤트 많은 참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브록이 벽 다 열기 전에 얼른 마무리해야 되는데, 오 잠깐만, 와, 저기 야, 파이퍼 어디 가니? 근데 야, 아니 <laughs> 야, 왜 자꾸 궁극기를 저렇게 안에다가 들어가면서 쓰는 거야? 아이고, 첫 라운드 패배. 야, 파이퍼가 좀 궁극기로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laughs> 방금 그냥 같이 브록 잡아줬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브록, 브록 궁극기 못 쓰게 막아줘, 막아줘. 나 이거 벽 깨지는 거 좀 위험하거든요. 오케이, 살짝 압박, 압박. 와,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자, 이거 궁극기 일단 뿌려주고요. 자, 피해주면서. 자, 이거 어떻게 안 되니? 아, 안 되니? 어떻게? 제발. 오케이, 피 채워주면서 잡아줘. 파이퍼 파이팅! 파이퍼 못 잡니 이거? 오케이, 어우, 빠져주고요. 나이스. 어우, 좋습니다. 오, 야, 우리 아이고, 루미까지 잡혔다. 큰일 났다. 이거 이제 어떡하죠 여러분들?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솔직히 제가 다른 브롤러면 이거 이 대일 이길 수 있는데 이거 맵도 다 열려가지고 세 번째 판 가야 될 것 같아. 어, 나이스. 야, 바이런 하차 뺐다고? 이러면 오히려 오히려 좋아요. 바이런 하차 날렸고요. 아니, 나 다음 라운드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빠르게 빠르게 가보자 여러분들. 전진 압박. 아, 근데 브룩 또 일로 왔네요. 잘 들어왔고, 자, 가젯 한번 써주고, 이거는 그냥 그 밀고 들어가겠다. 무빙으로. 어우, 야 잠깐만. 그 바이런 같이 쏴주긴 하는데, 아 이거 막 상대방 양각을 너무 잘 잡아주잖아. 야, 너, 너 지금 거스랑 이 대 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걸 못 잡았어. 아 잠깐, 이거 좀 오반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까비. 어 이렇게 되면은 매우 힘들어지는데. 아 솔직히 이건 파이퍼가 좀 아쉽다. 조금만 잘해주면은 무조건 이기는 그림이었는데 첫판 잡은 거 치고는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이거. 자, 일단 궁극기 한번 먹이고, 자 지금 들어가죠. 오케이, 지금 딱 라인 올렸을 때 전진 압박해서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피해주고요. 하나 깔아놓고 파이퍼 들어와. 파이퍼 들어와. 파이퍼 여기 지금 들어와야지. 제발 제발 이거 발리. 야 일단 잡았어. 하나 잡고 갔고 잡아줘 파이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나이스. 루미 좋아. 루미 궁 아껴도 되는데 오케이, 일단 나쁘지 않아. 안전하게 끝낸 선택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초반에 빠르게 압박해야 돼. 지금 계속해서 바이런이 제 쪽 양각 봐주거든요. 이러면 우리 팀이 좀 해줘야 됩니다. 이거 공기 한번 뿌려주고 바이런 밀어내고, 좋아 좋아 좋아. 자 가지 써주고, 자 라인 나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라인 나쁘지 않아. 지금 잘 올리고 있어. 그렇지, 이거지. 이렇게 진작, 그렇지, 이렇게 진작했어야 돼. 나이스. 오케이, 역전 좋습니다. 아, 역전은 아니고 원래 우리가 이기고 있었지. 그러면은 이 대 일로 승리. 근데 이거 약간 애니메이션 인성질 지린다. 처음에 나오는 게 <laughs> F 마이너스? 너네 실력 F 마이너스라고 인성질 하는 것 같아서 개웃기네 이거. <laughs> 당황해서 얼른 A 플러스로 고쳐주시는데 교수님. 마지막으로 섬뜩한 교수 발리 스킨 패배 모션인데요. 오우 야 교수님 빡쳤다. 야 눈에 광기가 생겨버렸는데? 리얼 섬뜩해져버렸네. 아무튼 이 스킨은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니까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그럼 홀바.